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사업단장님이 본 사업에 대한 경과 보고를 하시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시공사 행복주택사업단장 구재용입니다. 성남판교 경기 행복주택사업 추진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행복주택사업 후보지로 선정되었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신규 투자사업 경기도의회 의결을 득하였습니다. 금년 삼월 이수건설 컨소시엄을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 후 금년 팔월 사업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금년 시월 건설공사 착공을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하반기 입주자 모집, 이천이십 년 시월 입주 개시를 목표로 사업 추진 예정입니다. 이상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대행 이홍균 부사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경기도시공사 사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이홍균입니다. 오늘 날씨 좋은 가을날에 지사님과 내빈 여러분들을 모시고 경기도 출범 이후 첫 번째 행복주택 기공식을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성남 판교 경기주택, 경기 행복주택은 판교 지역 사회초년생 청년들의 주거복지를 위해서 도유지에 사업비 삼백팔십칠억을 투입해서 연 건축 면적 이만 천 평방미터에 삼백 세대 규모로 건립하는 공공임대주택 사업이 되겠습니다. 청년들의 이용 편의를 위해서 주거시설 외에 공공주, 공동주방, 작은 영화관, 독서실, 공동작업실 등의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을 배치하고 옥상에는 쉼터를 위해 옥상 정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단지 내에는 국공립 어린이집 설치를, 국공립 어린이집을 설치를 해서 직장인들의 보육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경기도는 일만 호의 행복주택을 건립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경기도 행복주택이 우리나라의 각광받는 주거 트렌드가 돼서 행복한 주거 문화가 되도록 잘 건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축사 순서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님께 축사를 전해듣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향에 오니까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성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은수미 시장님 반갑습니다. 또 김병관 의원님, 또 어, 김병욱 의원께서 어, 바쁘신 국정 중에도 또 참여해 주셨는데, 오늘의 이 청년 행복주택 에, 건축이 가지는 의미가 남달라서 각별히 시간 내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기도가 얼마 전에 어, 이천이십이 년까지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이십만 호를 건설해 공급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어, 제가 취임하기 이전에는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짓는다고 하는 게 큰 정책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임대주택은 안 하는 게 거의 원칙이다시피 했는데, 어, 향후로는 공공택지에 지어지는 아파트는 가급적 장기 공공임대주택으로 공급하고, 그 장기 공공임대주택은 최하 삼십 년에서 사십 년 이상 또 영구 임대를 하는 방향으로 하고, 십 년 후 임대하는 건 장기 임대라고 부르지 말자라고 저희가 결정을 했습니다. 앞으로 건설하게 될 이십만 호의 장기 공공임대주택 중에 육만 천 세대 정도를 청년들을 위한 주택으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물론 오늘 짓게 되는 이백칠십 호의 청년주택, 그리고 삼십 호의 노인 공급용 이 주택이 있지만, 앞으로 가장 접근성이 좋은 곳에 어, 가장 지하철역에 가까운 곳에 가장 핵심적인 요지에 임대 아파트를 지어서 어, 집을 투기의 수단이 아니라 주거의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부동산이 집이 투자의 수단이 아니라 그야말로 일상적 삶을 영위해가는 주거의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해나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오전에도 음, 기본소득형 국토보유세를 도입하자는 공청회, 토론회를 국회에서 하고 왔습니다만, 이 세상이 일하고 또 개발하고 생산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낸 성과물을 그냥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는 이유로 그걸 노동하지 않고 그냥 불로소득으로 가져가는 이런 사회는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부동산 불로소득 공화국이라고 불리는 이 참혹한 현실을 우리가 바꿔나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집을 사지 않고도 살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래서 민간이 임대하는 것이 아니라 돈벌이를 위해서 임대하는 것이 아니라 공공이 국민의 주거권을 보장한다는 차원에서 원한다면 얼마든지 살 수 있는 주택을 공급해야 한다. 그래서 국가의 주택정책의 가장 기본은 우리 국민들에게 투기 또는 투자의 수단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주거의 수단을 제공하는 것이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경기도의 앞으로 주택정책은 이런 방향으로 나갈 것이고, 특히 부동산 정책도 소수의 기득권 세력들이 분양을 통해서 엄청난 많은 수익을 차지하는 방식이 아니라 정상적인 가격을, 공급 가격을 초과하는 공급 가격, 그 차액은 공공으로 환수한 다음에 그걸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짓는 재원으로 사용하는 방식으로 바꾸려고 우리 여기 계신 우리 도시공사 부사장님과 열심히 저희가 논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경기도에서, 그리고 특히 성남에서 좀 선도적으로 집은 차액을 노리는 투기 수단 또는 임대소득을 얻는 투자의 수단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행복하게 안정적으로 계속 거주할 수 있는 주거 공간이다라는 걸 꼭 증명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은수미 시장도 계시고 우리 국회의원님들, 도의원님들, 또 시의원님들 많이 계시고 관심 있는 분들 계시니까 우리 성남시에서부터, 우리 경기도에서부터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특히 어려운 세대라고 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신혼부부들을 위해서 열심히 공급 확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 각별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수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재명 도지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김병관 의원님, 김병욱 의원님, 그리고 시도의원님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 제가 이 성남 시민들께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성남시에 사시면 청년과 신혼부부에게는 앞으로 집 한 채씩 드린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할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겠다. 물론 그것은 공공주택이겠지만 저희가 건축가들한테도 여쭤보니까 예전에는 이제 공공주택 그럼 임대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좀 안 좋은 그런 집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트렌드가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예쁜 집, 설계를 바꾸어서 지어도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설계비나 이런 게 더 들 뿐이지 큰 차이가 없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고요. 그다음에 요즘 집의 추세가 예전에 단지 이렇게 그러니까 폐쇄적으로 안으로 들어오는 개념이었다면 요즘에는 공동체, 커뮤니티 그런 식으로 집의 그 아파트라든가 이 공공주택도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은 좀 좁더라도 부근에 바로 집 문 앞, 그러니까 집 문을 열고 나오면 커피점도 있고 빵집도 있고 식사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얘기를 같이 나눌 수 있는 커뮤니티도 있고 북카페에서부터 시작해서 꽃집에 이르기까지 있는 마을을, 공동체를 만드는 개념으로 실제로 설계를 하고 돼 있는 곳들을 저희들이 꽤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성남시는 청년과 최소한 그 신혼부부들께 그리고 또한 어르신들도 고려를 해서 이렇게 독거가 늘어나는 현실도 있고 해서 어, 청년과 신혼부부들에게는 집 한 채씩 주겠다 이런 포부를 갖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경기도에서 이렇게 행복주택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성남시에서도 성남시 자체 재정뿐만 아니라 지금 국토부하고 여러 곳을 가지고 협의 중인데요. 단지 부지를 발굴하는 것만이 아니라 상업단지, 심지어 지금 성남 하이테크밸리가 재생 첨단 도시, 그러니까 단지로 저희가 한 국비를 이번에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육백억 이상 투자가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데 거기도 주거시설을 같이 넣고 추후에 성호시장이라고 이제 전통시장에 대한 재건축이 있는데 거기도 주거시설을 청년이나 혹은 그 신혼부부 주거시설을 넣는 방식으로 해서 아이가 웃고 어르신들도 웃고 우리의 공동체가 살아나는 그런 도시를 만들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함께해 주시고요. 이렇게 어, 다시 한번 경기도에서 이런 지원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국토부뿐만 아니라 경기도시개발공사 그리고 성남에도 도시개발공사인데 함께 하겠노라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분당갑 국회의원 김병관입니다. 여기 지역이 저희 지역구입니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저희 지역구인데 어, 여기 정말 좋죠. 여기 뒤에 산도 있고 어, 아시다시피 이, 여기 성남공항 때문에 고층 건물 못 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아마 팔 층 건물로 해서 어, 짓는 것 같은데요. 어, 정말 살, 살기 좋고 기업 환경하기는 너무 좋고요. 근데 이게 저희가 처음에 이 판교에 어, 회사가 올 때는 너무 외지다고 해서 사람들이 안 오려고 했었습니다. 어, 근데 정말 앞, 앞선 기업들이 여기 오기, 오기 시작하면서 근무, 근무 여건이 또 주거 환경이 너무 좋다 보니까 너도나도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어, 정말 이제 세계적인, 어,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물론이고 세계적으로도 정말 좋은 테크노밸리가 만들어졌는데요. 잘 아시다시피 가장 아쉬운 게 현재 테크노밸리에서 근무하시는 우리 근로자들 중에서 실제 성남 시내, 더더군다나 이 분당 판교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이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어, 이십 퍼센트가 안 되고 대부분은 이제 저 멀리서 뭐 서울에서 또 용인에서 또 광주에서도 다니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 주변, 그, 주변에서 이제 들어다 보니까 교통 문제도 심각해지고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이제 경기도에서도 많이 신경 쓰고 주고 계시지만, 어, 이 테크노밸리 근처에, 어, 우리 근로자들이 이곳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많이 정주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을 많이 만들어줘야만 우리가 얘기하는, 어, 이 그 판교 테크노밸리가 세계적인 테크노밸리로서의 자리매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저희 그 제가 이제 기업할 때 사실은 이 옆, 옆, 옆에 땅에 입찰을 했었는데 떨어졌었거든요. 어, 그만큼 여기가 좋은 동네입니다. <laughs> 어, 아무튼 앞으로 우리가 이번에 이, 그 이백칠십 호의 이제 청년, 어, 주거 그 주택을 마련을 하는데요. 여기뿐만이 아니고, 어, 근처에 우리 청년들을 위한, 어, 주거 시설을 마련할 수 있는 곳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성남시와 함께 이런 시설을 훨씬 더 많이 만들어서, 어, 앞으로 이, 어, 테크노밸리 안에서 근무하는 분들이 조금 더 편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제이 테크노밸리가, 어, 조성 중에 있고 앞으로 이제 제삼 테크노밸리까지 조성이 되게 되면, 어, 이곳에서 근무하는, 어, 그 우리 노동자들의 규모가 사실은 하나의 소도시 이상으로 많아질 겁니다. 어, 이 소도시가, 어, 어, 단순히 낮에는 근무하고 저녁에는 비, 비게 되는, 뭐 현재도 이 테크노밸리가 저녁 시간 또 주말에 공공안에 있지만 처음 시작은 국토부와 경기도에서 주도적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어, 테크노밸리의 어, 단순히 이제 어, 업무 공간뿐만이 아니고 주거 문제에 있어서도 선도적으로 전향적으로 많은 고민들을 해주셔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성남시 안에 되는
그래서 우리 경기도 도의원님들도 함께 신경을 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분당을 국회의원 김병욱입니다. 네, 저희 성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특히 우리 경기도 의원님들, 예, 이렇게 많은 의원님들이 저희 성남에 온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예, 오늘 많은 분이 오셨습니다. 어, 저희 국회도 내일 모레부터 국정감사입니다. 그래서 사실, 예, 오늘부터 내일까지 열공하는 그런 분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어, 내려왔습니다. 그만큼 오늘, 어, 기공식하는 경기행복주택 성남 판교에 지는, 어, 오늘 이 행사가 우리나라 주거정책 그리고 우리나라의 청년들의 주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의미심장한 그런, 어, 계기가 되는 행사라는 생각에, 어, 성남시 소속의 국회의원으로서 오늘 꼭 이 자리에 와야 된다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에, 주거를, 어, 투자와 투기 대상이 아닌, 어, 삶의 조건으로 생각해야 되고, 특히나 임대주택도 어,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도심에 그리고 역세 가까이 편의시설이 많은 곳 지어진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는 많은 생각들의, 생각들이 바뀌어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 아는데 과연 누가 어떻게 실천하는가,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이재명 도지사는, 도지사님은 청년수당을 만든 장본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아마 청년주택 문제에 대해서는 그 의지와 실천력을 담보로 하고 있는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 또 우리 은수미 시장님께서도 항상 청년, 신혼 이런, 음, 계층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두 분이 합심하셔서 우리 성남 지역에 좀 더 질 좋은 그리고 정말 청년들이 안심하고, 어, 주거생활을 하면서 직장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주택들이 많이 지어지기를, 어, 바라고 국회에서도, 어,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옆자리에 계신 그 이수건설 사장님한테 물어봤습니다. 이 임대주택 삼백 세대인데 헬스클럽 있냐고요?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질 좋은 임대주택 지으려면, 어, 최소한 삼백 세대 정도면, 어, 청년들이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은 꼭 있어야 되겠죠. 예, 설계 변경해서 우리 청년들이, 예, 운동도 하고, 예, 잠도 자고 직장생활 즐길 수 있는 그런 임대주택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곳 판교가 지역구인 도시환경위원회 권락용 부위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청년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우리 이재명 지사님, 어, 그리고 또 임대주택 분양 전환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고 계신 우리 은수미 시장님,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바쁜 가운데도 판교 테크노밸리의 발전에 있어서는 열심히 노력해 주신 우리 김병욱 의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저희 도의원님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어, 화성의 김태형 의원님, 그리고 과천의 배수문 의원님, 그리고 광주의 안기권의원님, 수원의 양철민의원님, 그리고 성남의 임채철 의원님께서 어, 참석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 이곳이 성남의 분당갑 판교 테크노밸리입니다. 이곳 지역구 의원님이 김병관 의원님이신데요. 어, 벤처 성공 신화로서 벤처로도 성공하시고 국회의원이 되셨죠. 어, 국회의원 재산 일 위에 빛나는 그런 업적을 하셨는데 어, 많은 외화를 중국에서부터 벌어오고 있습니다. 그런 벤처기업의 성공 신화로서 활동하고 계신데요. 가끔 얘기해 주세요. 어, 어려운 시절 처음에는 많은 자본이 없어서 사무실에서 숙직을 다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옷을 몇 겹을 껴입어도 새벽에는 추워서 자꾸 깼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도 지금의 이런 벤처 성공 신화로서 활동하시는 만큼 우리 경기 행복주택에 입주하신 분들도 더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더 큰 성공을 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벤처 성공 신화로서 제이, 제삼의 김병관의 성공 신화를 이어가는 그런 후배님들이 되시기 바라고, 경기도 의회에서도 더 좋은 청년 주거를 위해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남 판교 경기행복주택 건립사업의 성공을 기원하는 기념시삽을 시작하겠는데요. 제가 구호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신호를 드릴 때 셋에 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모두 잘 되길 바라는 염원을 담아서 시삽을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성공을 빌어주십시오.